자, 이번 시간에는 어, 제가 직접 수행했던 판례 사안이었어요. 어, 호텔 이야기였는데, 분양형 호텔, 어, 호텔 이야기였는데, 구분 소유자가 이 관리비를, 관리비 납부 의무를 면하는 경우, 어, 이런 경우가 어떤 게 있었는지, 어, 어떤 경우에 납부 의무를 면하는지 여기에 대한 어떤 판례 태도가 있었습니다. 그 부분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어, 이 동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제목 보시는 것처럼 건물 구분 소유자나 거기에 있는 임차인이 관리비 납부 의무를 면하는 경우가 어떤 경우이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관리주체의 불법적인 방해행위가 있을 때, 어, 이때 관리비 납부 의무를 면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말이냐, 이 쟁점을 제가 질문으로 만들어 봤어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변호사님, 저는 저희 건물은 분양형 호텔인데요. 건물 내 운영사가 두 개로 되어 있어서 다툼이 좀 있어 왔습니다. 종전부터 운영, 어, 종전부터 있던 운영사가 나중에 생긴 운영사, 이게 어떻게 만들어졌냐면 종전 운영사와 위탁계약을 이제 소유자들이 했었다가 이걸 해지하고 빠져나와서 새로운 운영사와 하고 이제 위탁계약을 체결한 것이죠. 어, 그러니까 종전 운영사 같은 경우는, 어, 이런 신, 어, 새로운 운영사가 자기의 업무를 방해한다고 이제 인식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종전부터 있던 운영사가 나중에 생긴 운영사의 영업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특히 호텔 명칭도 사용하지 못하게 하고 있고 엘리베이터도 사용하지 못하게 하는 바람에, 어, 다만 이제 이게 소방법 등의 영향이 있, 있기 때문에 화물용 엘리베이터는 사용 가능하죠. 어찌되었든 운영에 너무 큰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그런데 종전 운영사가 관리단도 겸하면서 이렇게 피해를 입히면서도 계속해서 시설관리비는 꼬박꼬박 부과하고 있습니다. 즉 종전 운영사가 관리단도 겸하면서, 이게 이제 핵심이죠. 이러면서 이런 피해를, 즉 방해를 놓고 있으면서도 시설관리비는 꼬박꼬박 부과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저희가 영업도 못하고 영업도 방해받고 있는데 이렇게 관리비까지도 꼬박꼬박 납부를 해야 되는 것인가요? 이게 쟁점이 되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판례는요, 대법원이에요. 관리주체의 단전, 단수 및 엘리베이터 운행 정지 등의 조치가 사회통념상 허용될 정도의 상당성을 구비하지 못하여, 즉 사회통념상 상당성이 없다라는 거예요. 구비하지 못하여 불법적인 사용 방해 행위로 인정될 경우, 이게 인정되는 게 뭐냐, 이게 여러분들이 주장만 해서 인정되는 게 아니에요. 이게 이런 방해 행위로 인해서 업무방해죄 등이 적어도 기소가 돼야 됩니다. 기소되거나 판결이 있어야 돼요. 확정 판결이 있어야 됩니다. 사용 방해 행위로 인정되는 것이고, 이 인정이 법원의 인정이에요. 또는 검찰, 적어도 검찰이든 법원의 인정이 있어야 되는 것이지 우리가 주장만 한다고 해가 되는 건 아닙니다.
이렇게 인정된다고 한다면 그로 인해서 건물의 구분 소유자나 임차인이 그 건물을 사용 수익하지 못하였고, 그게 밝혀진 거죠. 사실은 사용 수익하지 못하기 때문에 업무방해죄가 인정된 것이죠. 그 구분 소유자나 임차인으로서는 관리단에 대해서 그 기간 동안 발생한 관리비 채무를 부담하지 않는다. 이렇게 천명을 했습니다. 대법원에서요. 그리고 제가 수행했던 판례에서 이 대법원 판결을 그대로 원용을 했던 것이죠. 자, 이런 판례에 의한다면 첫 번째, 불법적인 사용 방해 행위가 있었는지 여부, 이게 밝혀져야 돼요. 이게 업무방해죄 인정 여부, 그리고 관련 민사 가처분 또는 본안 판결이 있었는지 여부, 이게 업무방해죄가 인정되려면 검사가 기소를 일단 해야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가처분 또는 본안 판결이 있었는지 법원이 판단을 해줘야 되는 것이죠. 이런 판단이 있어야 되는 것이지 불법적인 사용방해가 있다고 우리가 주장만 해서 인정되는 것은 아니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빨리 인정받기 위해서는 가장 좋은 거는 가처분이에요. 이 업무방해죄 이거 고소한다고 하더라도 요즘 이거 결정 나오기까지 십 개월 이상 걸립니다. 차라리 가처분이 빨라요. 가처분을 통해 가지고 이런 어떤 방해 행위를 입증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합니다. 두 번째, 호텔 객들이 객실을 정상적으로 사용 수익하지 못하였는지 여부. 만약에 이런 방해 행위로 인해 가지고 객실 사용을 못하는 경우가 생겼을 경우에 사용하거나 수익하지 못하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당연하게 영업도 못하니까 영업도 못하게 하면서 관리비까지 어떻게 청구할 수 있느냐, 이런 말이 성립되는 것이죠. 자, 이런 것들이 확인된다면, 그리고 그게 사실이라면, 사실은 이런 사실 인정은 법원이 해줘야 돼요. 어떤 민사 가처분 등을 통해서 방해금지 가처분 이런 걸 또 통해 가지고 확인이 된다면 그러한 관리비 납부 의무를 면한다고 할 것입니다. 이게 실무에서도 이렇게 보았습니다. 이상입니다.